최근에 부산 모터쇼 프레스데이가 진행됐죠. 이날 당연히 현대차도 있었는데 앞으로 특정 차종의 후속 모델을 내놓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이 말은 곧 단종될 거라는 소린데 일단은 현대차 이야기만 나왔거든요. 그룹사니까 기아도 곧 따라가겠죠. 그런데 이번 현대차 발표 내용으로 국내 자동차 시장 판도도 꽤 큰 폭으로 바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후속 모델이 없다고 언급된 차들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게 어떤 영향을 줄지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투싼, 싼타페, 스포티지, 쏘렌토, 팰리세이드, 모하비 이 차들이 아마 가장 먼저일 것 같습니다. 부산 모터쇼에서 현대차는 앞으로 디젤 세단하고 디젤 에스유브이의 후속 모델을 내놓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후속 모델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겠죠. 사실 이미 현대차는 디젤 라인업을 꽤 많이 정리했습니다. 예전에는 디젤 세단도 꽤 많았는데 이제는 없잖아요. 그나마 에스유브이 라인업에서는 디젤 엔진이 남아있었는데 이거마저 이제는 없다는 거죠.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전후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투싼부터 팰리세이드 그리고 모하비에 이르는 에스유브이들이 딱 이천이십오 년이면 신차가 나올 때잖아요. 풀 체인지나 페이스리프트 될 시기인데 이때부터 디젤 라인업을 없애겠다는 겁니다. 전기차 시대로 넘어오면서 디젤차 퇴출을 몇 년 전부터 외쳤는데 이제는 진짜 체감되는 변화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일단 현대차 그룹 중에선 현대차가 가장 먼저 현실로 만들 걸로 보이고요. 제네시스랑 기아도 디젤차 라인업이 제외될 가능성이 높죠. 이건 부산 모터쇼에 전시된 차종만 봐도 이해가 됩니다. 아이오닉 육, 아이오닉 칠, 이브이 나인, 제네시스 X 같은 전기차들이 중심을 이뤘습니다. 전시차가 총 서른두 대였는데 이 중에 디젤 모델은 스타리아 라운지 리무진 모델 하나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의선 회장도 작년에 디젤 엔진 연구 개발을 하지 않겠다고 했고 이건 사실상 디젤차를 만들지 않겠다고 한 거죠. 왜? 디젤 엔진은 계속해서 규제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유로 육까지는 지금 있는 기술력으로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음 단계가 유로 세븐이잖아요. 유럽연합 규제 초안이 나왔는데 질소 산화물 배출량이 킬로와트아워당 사십에서 백이십 밀리그램까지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이건 지금 유로 육 기준하고 비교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규제 대상이 아니던 메탄, 이산화질소 이런 물질까지 줄여야 하고 엔진 연소율도 평가 기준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건 무슨 소린가요? 애초에 개발 단계부터 너무 많은 비용 지출이 생기고 개발을 했다고 해도 지금보다 훨씬 기능 좋은 비싼 장치가 들어가야 하죠. 이건 차 가격이 오른다는 소리고요. 환경 규제도 있지만 제조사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것들도 디젤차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의 선택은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현대차는 특히나 디젤차를 단종시켜도 타격이 없는 브랜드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하이브리드 차가 이미 대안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국제사회랑 우리 정부가 클린 디젤이라고 하던 시절, 이때 디젤차의 장점은 뭐였나요? 힘이 좋고 연료비도 가솔린차보다 덜 든다는 거였죠. 똑같은 차종에 똑같은 양의 기름을 넣으면 디젤차가 더 멀리 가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클린 디젤에서 더티 디젤이 된 지 오래고 심지어 기름값도 이제는 휘발유보다 경유가 더 비싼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차로 확 넘어가자니 뭔가 좀 걸리는 게 있죠. 아직 아파트에 전기차 충전기가 없는 것도 너무 많고 화재 같은 것 때문에 여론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부터 떠오르고 있는 대안이 뭔가요? 하이브리드죠. 실제로 판매량 자료를 보면 체감이 쉽습니다. 국내에서 팔린 하이브리드 차 대수를 보면 이천십삼 년에는 삼만 대가 안 됐거든요. 이게 이천십사 년에 삼만 대를 넘더니 이천십칠 년에는 팔만 사천 대를 돌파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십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 년 새에 팔만 대 넘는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다른 통계 자료를 같이 보면 좀 더 해석하기가 좋습니다. 이게 뭐냐면 수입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인데 수입차는 이천십팔 년부터 작년까지 판매량 기복이 심하지 않습니다. 결국 방금 전에 본 자료는 뭐예요? 국산 하이브리드차 판매량이 그만큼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현대차 판매량만 보면 친환경차 판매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십오만 구천 대였던 게 불과 일 년 만에 사십이만 대를 넘었습니다. 올해 목표치는 오십육만 사천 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투싼, 싼타페, 스포티지, 쏘렌토 이 차들이 디젤 모델을 사려고 했던 분들도 부담 없이 하이브리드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하이브리드차 판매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쏘렌토 세부 판매량을 보면 하이브리드 모델 판매량이 압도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스포티지도 보면 디젤 판매가 가장 낮고 가솔린하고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압도적이죠. 투싼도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좀 인상적인 게 카니발 판매량이었는데 옛날에는 디젤 판매량이 압도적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가솔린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는 상황입니다. 카니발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온다고 하니까 대체되는 건 금방이겠네요. 그래서 디젤 승용차를 단종시킨다고 해서 사실상 차주들이나 회사한테 영향이 갈 것 같진 않고요. 두 번째는 이제는 전기차 기술 개발 단계가 한 단계 넘어간 상태라는 겁니다. 어차피 내연기관 쪽은 하이브리드가 대체하고 있으니까 전기차에만 집중할 때라는 거죠. 우리도 슬슬 인식을 바꿔야 할 때이기도 한데 지금까지는 대부분 주행거리만 봤습니다. 이제는 전비를 볼 때가 됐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까지는 연료가 칠십 리터 정도 들어가는 게 평균인데 연료통을 백이십 리터까지 채우고 우리 차 엄청 멀리 가요 이러는 거였다면 이제는 연비가 높은 효율 좋은 차를 찾기 시작한 거랑 똑같은 겁니다. 전기차로 따지면 연비가 아니라 전비라고 하는 거죠. 아마 이제는 배터리 용량하고 주행 가능 거리의 비례 관계가 깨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비를 높이려고 가장 먼저 하고 있는 건 공차 중량을 줄이는 겁니다. 우리가 인식을 잘 안 하고 있어서 그렇지 전기차는 배터리팩 때문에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스포티지는 천오백 킬로그램 정도인데 전기차는 기본 천팔백 킬로그램 이상부터고요. 이 톤이 넘어가는 차들도 많습니다. 배터리팩 무게는 줄이기가 힘드니까 다른 부품을 신소재로 만들면서 경량화를 시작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핫스탬핑 부품 적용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기존 공법의 변화를 줘가면서 경량화랑 강성 높이기를 시작했다는 거죠. 왜냐면 배출가스 기준처럼 안전 기준도 계속 높아지고 있으니까요. 세 번째는 현대차도 전기차 공장을 짓겠다고 선언한 건데 이건 공장을 짓는다는 사실 외에 다른 것도 함께 보는 게 좋습니다. 일단 기아에 이어서 현대차도 국내에 전기차 공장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들어가는 돈만 이조에 달하고 연 판매를 백팔십만 대까지 끌어올리겠다고 합니다. 이것도 노조랑 세부적인 걸 협의해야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공장을 짓겠다는 건 결정이 됐습니다. 이거랑 같이 공유 경제 시장 규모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기준으로 보면 이천십육 년에는 자동차 공유 시장이 칠백이십억 달러 규모였습니다. 이게 이천사십 년에는 무려 삼조 삼천억 규모로 성장할 거라고 합니다. 왜 이 자료가 중요하냐면 지금 보시는 건 신차 생산 증가율하고 공유 차량 비율을 나타낸 겁니다. 갈수록 신차 생산 증가율이 영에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공장을 대규모로 짓고 있죠. 왜?
내연기관차는 시장이 이미 안정화돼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마다 잘 팔리는 브랜드가 뚜렷하잖아요. 그런데 전기차는 이제 시작이라 시장을 누가 먼저 점령하느냐에 따라 운명이 달라집니다. 테슬라 말고는 어떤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고 말하기가 아직은 애매한 상황이라 더욱 그렇습니다. 점유율을 높이려면 수요만큼 공급이 따라와야 하는 건 당연한 거죠. 지금은 또 내연기관차를 같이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생산 라인이나 새로운 공장이 당연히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도 한번 같이 볼까요? 작년을 기점으로 인구가 계속 감소할 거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든다는 건 무슨 소린가요? 자동차를 구매하는 사람들도 줄어든다는 거죠. 전기차를 시작으로 자동차에 대한 개념이 바뀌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자동차를 소유하는 연령층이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정도입니다. 이십 대 아래로는 면허를 딸 수 없고 육십 대 위로는 면허를 반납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이 소리는 결국 십 대랑 육십 대 이상 연령층도 자동차 고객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거고, 이게 저는 자율주행 기술이랑 기아가 밀고 있는 피피브이 기술하고도 연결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소유 개념에서 공유 개념으로 넘어가고 있는 그래프도 보셨잖아요. 제조사 입장에선 이런 복잡한 이유들 때문에 디젤차를 더욱 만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어차피 환경과 친하지 않다고 퇴출 대상으로 불리고 있고, 여기에 추가적인 장치 개발과 장착 때문에 가격만 더 오르고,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자율주행 기술하고 공유 경제가 경쟁력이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계속 만들 이유가 없는 겁니다. 디젤차가 물론 한 번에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현대차가 디젤차 후속이 없다고 선언한 이후부터 국내에서도 디젤차 퇴출이 굉장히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쉐보레랑 쌍용차도 가솔린차만 출시하고 있고 전기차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가 디젤차를 단종시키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